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버그는 게임에 예상 못한 변화를 줘 때로는 개발자의 설계를 벗어난 특이한 존재를 만들어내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그 존재는 처음부터 엄청 강력하기도 했지만 고인물 유저와 만나 이상한 시너지를 일으킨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인물과 버그가 만들어낸 게임 속 사기적인 존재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스카이림에는 일명 삼신기라는 세 가지 기술들이 있습니다. 이는 다른 기술과는 다르게 제대로 쓰면 게임의 밸런스를 파괴할 정도로 사기적인 장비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데요. 보통 이 방법을 이용해서는 막대한 데미지를 가진 한방 무기를 만들곤 하는데, 그레이트 가본즈라는 이 유저는 재밌는 방법으로 전혀 다른 성격의 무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스카이림에는 회복 마법 강화 포션을 먹으면 다른 마법 강화 효과들까지 영향을 받는 버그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연금술 강화 인챈트가 된 장비를 입고 회복 마법 강화 포션을 먹은 뒤에 장비를 벗고 다시 입으면 버그로 인해 연금술 능력도 함께 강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강화된 연금술 능력은 더욱 강한 회복 마법 포션을 만들게 되고, 더욱 강한 회복 마법 포션은 더더욱 강한 연금술 능력을 부여하고 하는 게 무한반복되어 이 짓을 계속하다 보면 정신나간 연금술 괴물이 탄생하게 되는데요. 이 방법으로 그는 마시면 벨붕급 마법 부여자가 되는 물약을 만든 뒤 이걸 먹고 평범했던 검에 마비 효과를 슬쩍 발라버렸습니다. 그 결과 너무나도 강대한 부여 능력이 마비의 지속시간을 넣을 때 게임의 한계를 뚫고 마이너스 값으로 오버플로우를 내버렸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버그 같은 게 더 터졌으니 마비의 지속시간이 마이너스가 돼서 마비가 풀린다거나 제대로 안 먹힐 줄 알았는데 게임은 마비 효과의 마이너스를 무시한 채 숫자만 적용해버렸습니다. 그 결과 한 대 때리면 현실 시간으로 68년간 움직일 수 없게 되는 시간으로 때리는 무기가 탄생했는데요. 게다가 데미지는 7로 매우 낮은 편이라 오히려 죽음으로 도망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한 방에 적을 죽이는 사기적인 무기들보다 훨씬 위험한 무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엘든링은 원래부터 온갖 짜증나는 적들과 더럽게 어려운 보스들이 넘쳐났던 게임인데요. 그중 말레니아는 특히나 어려운 것으로 악명 높았던 보스로 엘든링을 넘어 제작사의 보스들 중에서도 최악의 난이도로 손꼽힌 보스입니다. 그런데 사소한 버그로 인해 말레니아가 보스를 넘어서 무언가가 돼버렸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전에 4월에 진행되었던 1.04 패치 이후 유저들 사이에서는 말레니아가 조금 이상하다는 제보가 속속 올라왔고 고인물 유저들이 확인에 나섰습니다.
우선 말레니아가 악명을 떨치게 된 것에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공격 명중 시 흡혈이라는 매우 까다로운 능력 때문이기도 한데요. 그녀는 여러분에게 공격을 맞출 때마다 체력을 쭉쭉 채우며 심지어 이는 가드를 했을 경우에도 적용되어 원래도 체력이 매우 높은데 체감상으로는 체력이 끝도 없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패치 이후 버그로 그녀는 플레이어가 맞지 않았는데도 혼자 맞았다고 정신승리하며 멋대로 체력을 채우는 등 아무때나 체력을 회복하기 시작했는데요. 공격을 맞으면 회복하는 게 악랄한 난이도의 주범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상시 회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때문에 유저들 대신 말레니아를 잡아주던 전설적인 유저 렛미솔로허도 제대로 그녀를 상대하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예상대로 고인물들은 결국 괴물이 된 말레니아마저 잡아버렸습니다. 그들은 전략을 수정하고 진화한 말레니아에 적응해서 결국에는 실력으로 잡아내는데 성공했고, 렛미솔로허 역시 다시 한번 각성해 솔로로 버그 걸린 말레니아를 반토막 내버렸는데요. 하필 최강의 보스에 버그가 걸린 것도 무시무시한 이야기였는데 그걸 또 유저들이 실력으로 반토막 냈다는 것까지 정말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엘든링에는 매우 약한 적이 우연한 버그의 시너지로 괴물이 된 경우 역시 있었습니다. 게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잡몹인 출혈 좀비개는 맵 전역에서 볼 수 있는 들개 시리즈 중 하나인 몹으로 방심한 유저들을 물어 출혈을 부여하곤 하는데요. 엘든링의 출혈 효과는 출혈 시에 출혈량이 점점 축적되다가 일정량에 도달하면 막대한 데미지를 주는 식의 상태 이상입니다. 그래서 맞고만 있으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적이긴 하지만 한 버그로 인해 이 잡몹은 그 어떤 보스보다 강해졌던 순간이 있었는데요. 이는 개의 애니메이션 때문이었습니다. 해당 버그를 밝힌 유저에 따르면 엘든링의 적들은 고유한 ID 파일과 애니메이션 파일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출혈 좀비개의 경우에는 큰 개체와 작은 개체의 두 종류가 하나의 애니메이션을 공유했고, 그래서 공격 동작과 동시에 시스템이 개의 데이터를 비교해 얘가 작은 개인지 큰 개인지 파악하고 그에 따라 알맞은 피해나 결과를 구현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에 버그가 생겨 데이터를 한번 비교했으면서 또 하고 또 하고 계속 반복했던 것이죠. 그 결과 한 번의 공격 같아 보이지만 데미지 계산이 무한 반복되어 수십 수백 번의 데미지가 한 번에 들어갔고, 하필 출혈개라 이게 또 시너지를 일으켜 출혈 스택이 한 번에 엄청나게 쌓여 풀템 만렙 유저도 스치면 죽는 결과가 되어버렸습니다. 게다가 이 개는 보스가 아닌 잡몹이었기에 여기저기서 만나볼 수 있어 훨씬 더 위협적이었는데요. 이후 유저들이 개가 주는 데미지를 따로 측정해보기도 했는데 대략 1초에 11,600 정도의 데미지를 뽑아냈다고 합니다. 유저들의 체력이 몇백에서 몇천대에서 노는데 1초에 만대의 데미지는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이걸 보니 아주 예전에 올린 적 있었던 1초에 수백 번을 때렸던 와우의 버그곰이 떠오르기도 하네요.
게임에선 이렇게 무기가 사기가 되기도 하고 몹들이 사기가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버그로 생각지도 못한 사물이 제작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레드데드 리뎀션 2의 경우 유저들이 다리에 약간의 균열을 일으키게 되면 버그로 다리끼리 서로 계속 충돌을 하며 마구잡이로 움직이는 현상이 발생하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이런 버그는 플레이어가 길을 건너는 것도 방해하고 잘못 부딪히면 죽을 수도 있기에 상당히 플레이에 불편함을 줄 수 있는 버그였습니다. 그런데 짜증날 수 있는 이 버그에서 유저들은 생각지도 못한 한 가능성을 발굴해냈는데요. 이 정신나간 다리 사이로 억지로 몸을 집어넣을 경우 마치 투석기처럼 플레이어가 특정 방향으로 멀리 튀어나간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유저들은 이 방법을 이용해 멕시코로 넘어가려는 시도를 했는데요. 멕시코는 레드데드 리뎀션 2에서 확인은 가능하지만 국경이 봉쇄되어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갈 수 없는 금지된 곳입니다. 그래서 유저들은 이 최신식 순간이동 장치를 활용해 하늘길로 멕시코에 도달하는 데 성공했고, 이 다리 버그는 국경을 넘게 해준 소중한 이동수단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특별한 용도가 있는 것과는 반대로 이전에 엘든링에서 유저들이 50번 때리면 사라지는 비밀벽을 발견한 적도 있었는데, 알고 보니 이것도 버그로 인해 만들어진 요소라 Easter egg인 줄 알고 설렜던 유저들을 아쉽게 만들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게임에서 특수한 역할이 있는 것도 아닌 다리나 벽이 버그로 큰 존재감을 얻는다는 게 참 흥미로운 이야기였네요. 그런가 하면 버그로 정말 평범한 게임 속 요소가 역대급 사기 요소로 돌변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채팅창인데요. 이전에도 게임이 읽어낼 수 없는 문자를 채팅에 입력해서 이걸 본 유저들을 게임에서 튕기게 만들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2021년 뉴월드라는 게임에서는 그보다 훨씬 더 무시무시하고 사기적인 채팅창이 만들어졌는데요. 당시 한 유저가 게임의 채팅창에 HTML 코드를 입력하면 게임이 이거를 채팅이 아니라 코드로 읽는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채팅창에 이미지를 도배하며 채팅창을 꽉 차게 만드는 장난을 치곤 했는데요. 이 정도로 끝났으면 그나마 다행이었겠지만 이 문제는 빠르게 수정되지 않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유저들은 여러가지 시행착오 끝에 게임에 훨씬 더 큰 혼란을 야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플레이어에게 내 아이템과 관련한 코드를 보내 없는 아이템 정보를 무한히 찾으려다 게임이 깨지게 만들기도 하고, 반대로 진행도 하지 않은 퀘스트를 깬 걸로 인식하게 만들어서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돈이나 아이템을 계속해서 복사하기도 했는데요. 진짜 문제는 이게 까다로운 프로그램을 쓴 것도 아니라 누구나 쓸 수 있는 채팅창으로 인해 생긴 버그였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짧은 시간 만에 게임은 정말 대혼란이 펼쳐졌고, 이미지가 계속 도배되어 채팅창을 읽을 수도 없게 하는 자들과 채팅으로 사람들을 게임에서 쫓아내는 사람, 심지어는 게임에 있어서 최악의 사태인 돈복사 사태까지 채팅창 하나로 한 번에 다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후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한 게임사에서는 급하게 문제를 수정하고 해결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채팅창으로 인해 문제가 되는 경우는 종종 있었지만 이번 경우가 가장 특이하면서도 치명적이지 않았나 싶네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유저들이 서로 다른 버그를 가지고 놀기도 하고 이거를 공략하기도 하고 이걸로 게임을 터트리기도 하는 등 유저들의 손을 거친 결과가 너무나도 제각각이라 하나같이 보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게임을 하다 이렇게 치명적인 버그를 마주했을 때 어떤 식으로 반응할 것 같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